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지도가 나오고 흔들면 다시 돌아옵니다.
음,
로봇을 누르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로봇이 나오며 흔들면 다시 돌아옵니다.
음,
영화를 누르면 제가 좋아하는 영화의 포스터가 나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흔들면 이렇게 다시 돌아옵니다.
음, 음,
로봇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시 돌아가고
음, 음,
마을 하면 이렇게 지도가 바뀌고
음. 네, 설명.
가위바위보 앱인데요.
음,
다시를 누르면 흔들면 이거 소리를 빼놨는데 아무튼 다시를 누르면 흔들면 모양이 바뀝니다.
어, 음.
그리고 만약에 이걸 플러스 상대랑 핸드폰을 두 개로 해서 하면 하는 건데요. <clears throat> 여기 플러스 원을 하는 거는 그냥 점수를 올리는 건데 이거는 양심적으로 해야 됩니다. 초기화는 이 초기화 버튼은 또 이 초기화 버튼은 이 점수를 초기화하는 것입니다.
그럼 가위바위보 해볼까요?
네.
선생님이랑. 아,
가위바위보. 에이, 한 번 더.
음,
가위바위보. 와.
1승 1패.
가위바위보.
어, <laughs> 2승, 2승으로 현종이의 승리네요.
예. 랜덤으로 바뀌게 되고 초기화라고 이름을 잘못 바꿨는데 아무튼 그걸 누르면 이렇게 점수 플러스가 점수가 원래대로 들어갑니다.
음,
이거 원래 기본 점수고요. 이거 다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되고요. 흔들리면 다시 리스트 값을 활성화 값을 거짓으로 합니다. 가속도 센서. 그리고 여기서 10점이 되면 이겼다라고 말하고 그리고 다시 0점을 합니다.
음.
다시.